아니, 난 내 말 하지도 않아. 두 번이나 지금. 아니, 저는요, 일단 이 문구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스테이씨 하고 싶은 거 다 해서 스윗들은 변함없이 곁에 있을게.
귀여워.
아니, 사실 제가 버블에서도 얘기했지만 걱정이 되게 많았거든요. 약간 걱정 인형. <laughs> 걱정이 아니고요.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사실 사람이 항상 곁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번에 컴백을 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첫날에 엄청 펑펑 울었단 말이에요, 혼자. 근데 다음날에 이제 스윗들 얼굴을 보니까 완전 싹 괜찮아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 멤버들이 옆에서 언니 무슨 그런 생각을 해요? 막 이러면서 막 다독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 멤버들과 스윗 덕분에 잘 이번에도 활동을 했던 것 같고요. 참 이 문구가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요. 변함없이 곁에 있을게 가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항상 우리가 뭘 하든 스윗들이 다 좋아해주고 곁에 있어주고, 오늘 보니까 해외에서 온 스윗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멀리서까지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우리 멤버들 정말 고마워요. 저는 세은이 말대로 정말 우리 멤버들이 정말 소중하거든요.
우리도 소중해요, 수민 씨.
네, 멤버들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정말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고, 우리 스윗들도 마찬가지로 너무 소중해가지고 오래 함께하고 싶어요. 오래 함께해요, 수민. 안 울어.